민수기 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칠 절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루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육천오백 명이었더라. 시므온의 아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시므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구천삼백 명이었더라. 갓의 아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갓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오천육백오십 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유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칠만 사천육백 명이었더라. 잇사갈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잇사갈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사천사백 명이었더라. 스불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스불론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칠천사백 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에브라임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오백 명이었더라. 므낫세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므낫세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삼만 이천이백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베냐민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삼만 오천사백 명이었더라. 아멘. 지난주에 유초등부 예배 때 어, 창세기에서 나오는 아브라함의 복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한 학생이 어, 아주 궁금했는지 설교 중간에 질문을 했습니다.
자녀가 많아져서 큰 민족을 이루는 게 왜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라고 저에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어, 그, 그 질문을 들었을 때 아, 머리에 살짝 뭔가 얻어맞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모를 수도 있겠구나. 왜냐하면은 그 지금 유초등부 아이들은 부모님 때도 형제들이 몇 명 없지만 또 자기 때도 몇 명 없기 때문에 정말 초핵가족 시대를 살고 있는 지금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아, 자녀를 많이 낳는 것이 왜 축복인지 어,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커, 크면은 알게 되겠지만. 그래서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건 말이야, 음, 고대 시대에 지금과는 매우 달라서 국가가 관장하는 군대나 경찰이 있어서 치안이나 국방을 담당했던 시대가 아니라 고대 시대에는 족장 시대, 즉 아버지가 가장이어서 무리를 이끌던 시대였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김씨 가문이 좋은 곳에서 살고 있는데 박씨 가족이 와가지고 그 땅과 터전을 빼앗으려고 했을 때 싸우면 누가 이길 것 같냐고 그 아이한테 물어봤을 때 어, 이 대답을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시대에는 쪽수가 많은 쪽이 이긴다. 그렇기 때문에 자손이 많으면 그만큼 큰 축복이고 그 안에서 그 가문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러한 어떠한 어, 큰 민족을 이루는 것에 대한 어떠한 어마어마한 축복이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 대 문명도 큰 강을 통해서 홍수를 치수하는 과정에서 많이 발달을 했고요. 특히 또 옛날 과거 시대에는 근로자들과 노동자들이 없었기 때문에 바로 자손들을 많이 낳는 것이 바로 생산력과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농경과 목축 사회였기에 사람이 많을수록 넓은 밭을 잘 관리해서 쌀도 많이 생산할 수 있었고 넓은 초원 지역에서 양도 많이 기를 수 있었고, 그래서 그러한 것이 많은 큰 민족을 이룬다는 것이 군사력에서나 생산적인 경제적인 면에서나 어, 지금 시대와 다르지 않게 그런 힘을 가질 수 있는 것이 바로 민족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그것을 보면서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의 축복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이스라엘은 많은 자손을 이루었습니다. 어, 오늘은 민수기 처음이기 때문에 간략하게 민수기 서론에 대해서만 어, 얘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모세 오경은 창출, 레미, 신으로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입니다. 어, 유대인들은 토라라고 하면서 통칭을 합니다. 이 토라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언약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며 상속되어 가는지를 보여줍니다. 즉 오늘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아브라함의 복이 어떻게 되어 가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모세 오경은 이야기 전개 측면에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아브라함을 시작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만국의 제사장 나라와 민족으로 이루어져 가는 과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민수기는 다른 네 권들과 연결성이 있는데 바로 내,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어, 이야기와 율법에 관련된 연속성이 있습니다. 바로 출애굽기에서 어, 우리 애굽으로부터 나와서 시내산에서 어, 보낸 첫 해까지의 내용이 바로 출애굽기고, 그리고 민수기는 시내산을 떠나서 이제 가나안 땅 앞까지 대면에 가는 모압 평지에 이르는 동안에 사십 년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명기는 모압 평야에서 향한 언약의 갱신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상으로 이 모세 오경이 이어져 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사법과 관련해서 연결성을 갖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에서는 성막 건축이나 십계명에 대한 얘기를 기록하고 있고, 그것에 이어서 민수기에서는 성막을 어떻게 설치해야 되는지에 대한 출애굽기와 겹치는 부분이 있고, 또 성막을 어떻게 운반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지시사항도 있으면서 여러 가지 신학적인 연결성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 어떻게 이어져 가고 있는지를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를 통해서 그 신학적인 바탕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얘기하자면 하나님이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해내시고 시내산에서 그들과 만나시고 또 광야를 지나서서 모압 평야로 그들을 인도하여 나는 과정이 바로 모세 오경이고, 그리고 그렇게 인도하신 이유가 바로 모세 오경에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때문입니다. 그래서 창세기에서 받은, 받은 아브라함의 언약 때문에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구하시고 레위기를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과 소통하며 공동체를 이루어가며 살아가는지를 알게 됩니다. 이제 남은 것은 그 공동체를 이룰 땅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 이동해서 정복해야 하는 실제적인 목표가 지금 민수기 시작하는 단계에서 남아 있습니다. 정말 실제적이고 실제적인 행정 업무이면서 군사 업무입니다. 실제적인 삶과 그 삶의 열매인 땅의 정복과 연결되어 있는 너무나 중요한 과제가 시내산에 있는 모세와 이스라엘 민족에게 남겨졌습니다. 여기서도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조직적으로 이스라엘을 만들어 가시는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대기 상태, 스탠바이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묵상할 본문이 포함된 민수기 일 장 일 장 일 절에 일 장에서 십 장 단락에서는 모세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준비시킵니다. 그래서 지파들을 계수하고 진영을 조직해 갑니다. 그러면서 진영을 정결하게 하고 제사장직을 세우고 하면서 치밀하게 출발하기 전에 유월절을 지키기까지 치밀하게 준비를 합니다. 그것은 왜 이렇게 치밀하게 준비를 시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통해서 그들의 유업으로 약속하신, 따, 약속하신 땅을 소유하기 위해서 그들을 준비시키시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인구조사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얼마나 많은 인구를 갖고 있는지, 얼마나 인구수가 어떻게 되는지를 조사하는 그러한 과정에 있는 본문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뭐냐면 언약궤를 중심으로 해서 동서남북으로 진영을 짜기 위해서입니다. 그 광야에서는 많은 이방 민족들의 침입을 받을 수 있고 어떠한 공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내산에서 가나안까지 가는 과정에서 어떻게 언약궤를 잘 지켜나가며 그 언약궤를 중심으로 우리가 군사적으로 어떻게 잘 이동해야 되는 그러한 고민이 있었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민수기 일 장에서 이 장을 통하여서 어떻게 이동해야 되는지를 치밀하게 준비하시고 배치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탄탄하고 강한 조직으로 구성하기 위해서 먼저 이스라엘 민족이 얼마나 되는지를 인구 조사를 해야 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십 절과 이십칠 절을 연달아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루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육천오백 명이었더라. 시므온 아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시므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구천삼백 명이었더라. 갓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갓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오천육백오십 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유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칠만 사천육백 명이었더라 라고 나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인구 조사를 일정한 원칙에 따라서 행했습니다. 그것은 각각 부족과 가문을 통해 계속 반복되는 어, 어, 구절이 바로 어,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는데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계수하고 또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서 어, 이십 세 이상의 남자들의 수를 파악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마 이십 세가 되면은 성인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여성들은 독립적인 지위를 가지지 못하기 때문에 아버지나 남편의 권위 아래 속해 있었기 때문에 계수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인구조사를 하는 어떻게 하는 방법인가를 보, 보, 들여다보려면 출애굽기 삼십 장에서 십이 절, 삼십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을 어, 읽어보시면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은 사람을 한쪽에다 세워놓고 지어진 땅에서 그어진 선을 넘어 딱 선을 하나 그어놓고 한 명씩 그 선을 넘어가게 하면서 어, 사-, 인구를 사람을 세웠다고 합니다. 어, 이것을 통해서 볼 수 있는 보-, 것은 바로 인구조사 목록은 어떤 의미에서 모세가 말한 생명의 책과 유사해 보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두루마리에서 지어진다라는 것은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거기에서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임재에 들어갈 수 없으며 영원히 버려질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인구조사를 했던 많은 그런 사만 육천오백 명이나 뭐 오만 구천삼백 명이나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어, 생명의 말씀에 두루마리에 어, 기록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번 이 남자들이 어, 싸움에 나갈 만한 자라는 것을 어, 계속 이십 절과 이십칠 절 그리고 다음 절에 나오는 삼십칠 절에서도 계속 보-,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대한민국 남자들도 짊어지고 있는 국방의 의무에 대한 암시입니다. 성경은 항상 특권과 의무를 하나로 묶습니다. 가나안으로 들어가서 그 땅에 경작할 수 있는 권리를 갖는 것은 바로 특권이지만 그것을 얻기 위해서는 각각 사람이 계수되고 선을 넘을 때마다 자신이 군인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들여다보았듯이 루벤 지파, 스므온, 갓, 유다 지파가 나옵니다. 또 이십팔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는 잇사갈, 스불론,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지파가 나오면서 아홉 개 지파가 나오고요. 그리고 내일 묵상할 본문에서는 단, 아살, 아셀, 납달리 지파가 이렇게 나옵니다. 저는 여기, 이 본문을 통해서 어, 묵상했던 가장 큰 포인트는 바로 이것입니다. 나는 어디에 소속되어 있나? 나는 어느 지파에 있을까? 나는 만약 이 지파에서 계수되면 내 이름이 어디에서 불려지길 원할까? 라는 것이 저의 묵상 포인트입니다. 우리 이십팔 절과 삼십 절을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잇사갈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잇사갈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사천사백 명이었더라. 스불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스불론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칠천사백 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에브라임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오백 명이었더라. 므낫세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므낫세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삼만 이천이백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베냐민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삼만 오천사백 명이었더라. <laughs> 참 음, 길게 이렇게 이름을 하면서 인구조사에 대한 아주 다양하고 자세한 기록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애굽에서 나와 시내산에 온 이스라엘의 민족의 규모가 처음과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이제 들여다봐야 될 시점입니다. 성도님들도 알다시피 야곱의 자손은 칠십 명만이 애굽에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바로조차도 두려워하게 될 정도로 크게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노예 생활의 어려움, 그들을 핍박함으로 해서 그들이 더욱더 번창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바로가 그들을 핍박했던 것처럼 되게 큰 민족으로 자라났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그 수를 헤아릴 수 없는 별과 같이 많게 하시겠다라는 자신의 약속을 지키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그 수가 육천육십만 삼천삼백오십 명이다라는 인구 조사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후에 사십 년 후에 두 번째 인구 조사에서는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으로 좀 미세하게 줄어들었지만 어, 성장하지 못하고 줄어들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성도님들도 너무나 잘 아시다시피 그들이 불순종함으로 일 세대 어, 출애굽 세대들이 어, 광야에서 음, 멸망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축복이 그들에게서 철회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데도 그들이 전적으로 버림받던 것은 아니었고 모세가 신명기 이 장 칠 절을 통해서 과거를 회고할 때 그는 그들에게, 제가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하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행함을 알고 네 하나님 여호와가 이 사십 년 동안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행함을 알고 네 하나님 여호와가 이 사십 년 동안을 너희에게 함께하였으므로 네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라고 모세가 신명기 이 장 칠 절을 통해서 어, 되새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 철회되었지만 그들을 완전히 버린 것은 아니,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불순종은 이스라엘 민족이 쇠퇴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절대 사십 년 동안 인구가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포함한 출애굽 이 세대들을 이끌고 가시겠다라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기서 또 다시 저의 질문을 하겠습니다. 우리는 어디에 소속되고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어, 보시다시피 일부 지파들은 그 수가 줄거나 늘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유다 지파는 계속해서 가장 수가 많은 지파로 존, 존속했다라는 점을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바로 이스라엘 역사 전반에서 유다는 하나님의 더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지파로부터 결국 메시아가 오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통해서 저는 두 가지를 묵상했습니다. 나는 어느 지파 사람일까? 어, 속내는 어느 지파였음, 어느 지파 사람이었으면 좋았을까라는 것이 저의 속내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 그 만약 그렇다면 그 지파의 소속이면 나는 어떤 역할을 맡게 될까가 저의 또 두 번째 묵상이었습니다. 분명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는 유명하고 으뜸가는 지파가 있습니다. 앞에서 언급했던 유다입니다. 그리고 제사장 직분과 함께 종교적 리더들이었던 레위 지파도 있습니다. 또 유다 지파 다음으로 힘이 셌던 북이스라엘 왕조를 이룬 에브라임 지파도 있습니다. 또 자신의 아버지의 서모와 통간에서 장자의 권리를 받지 못했던 루벤 지파도 있습니다. 또 사울 왕 때는 힘을 발휘했지만 결국 유다 지파 속에 들어간 베냐민 지파도 있습니다. 제일 적은 지파입니다.
사사기에서 가장 타락한 모습을 보이던 삼손이 속했던 단지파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스불론 지파도 갓지파, 아셀지파, 여러 가지 많은 지파들이 있습니다. 과연 나는 거기서 어느 지파 사람이었을까? 한때 저도 많은 사람이 동경하듯 유다 지파이길 바랬습니다. 시도 짓고 전쟁에도 능한 다윗이 있는 아주 멋있는 지파지 않습니까? 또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족보를 가지고 있는 유다 지파이길 바랬습니다. 근데 지금 이런 저러한 가지 묵상을 통해서 어 제가 내린 제 묵상은 뭐가 지금은 제가 갓 지파든 아셀 지파든 뭐 스불론 지파든 무슨 상관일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바로 주님이 주신 직분과 출신대로 그 위치에서 언약궤를 중심으로 그것이 동쪽이든 서쪽이, 서쪽이든 진영을 지켜야 하겠다는 다짐이 이 본문을 묵상하며 들었습니다. 동쪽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아주 중요한 방위의 위치에 있는 것이 바로 동쪽입니다. 동쪽의 진영에 있다라는 것은 정말 그 지파에서 힘을 갖고 있고 능력을 갖고 있고 좋은 위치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서쪽이 무너지면, 우리가 이동하는 과정에서 서쪽이 무너지면 그 무너진 서쪽으로 적이 쳐들어오면서 동쪽에 있는 지파들은 양쪽으로 샌드위치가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학살을 당하면서 전쟁이 무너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전쟁사를 통해서도 많이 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동쪽이라도 서쪽이 무너지면 그 좋은 동쪽도 무너지고 북쪽도 무너지고 남쪽도 무너집니다. 전쟁은 자신의 진영을 지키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진영이 무너지면 그 전쟁은 살육에 가깝게 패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일 차 인구조사는 다음에 나올 이 차 인구조사에서 더 큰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앞에서 언급했듯이 사십 년 동안 인구는 늘어나기는커녕 줄어듭니다. 가나안을 이동하는 과정에서 일 세대 이스라엘 민족은 쇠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사십 년을 광야에 떠돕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정말 무섭고 섬뜩한 상황일 수 있, 상황입니다. 저는 묵상을 통해서 만약 그러한 상황이 됐다면 내가 죽기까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해라는 말은, 말씀은 즉 광야라는 감옥에서 종신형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죽을 때까지 세월아 네월아 내가 죽을 때까지 피말리는 세월을 보내야 한다는 것이 바로 광야 사십 년의 생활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느 소속 지파에 있고 어느 쪽으로 진영을 갖추고 있습니까? 어떤 민족이 쳐들어와도 또 어떤 어려움이 닥쳐 불평불만을 하고 싶은 상황이 오더라도 우리는 언약궤를 중심으로 진영을 갖추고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며 이동하는 우리들 되길 소망합니다. 이것이 가나안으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임을 민수기는 말하고 있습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 민수기를 묵상합니다. 레위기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소통하며 공동체와 연합하며 살아가야 하는 길을 보여주셨다면 그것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어떻게 조직되어 가며 어떻게 진영을 갖추어 가야 되는지, 또한 어떠한 전쟁 상태에서 우리가 군사적으로 어떻게 위치해야 되는지를 민수기를 통해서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우리가 어느 지파 사람이며 어느 쪽으로 진영을 갖추며 하나님이 예비하신 땅에 가야 하는지를 묵상하게 하소서. 영광의 자리이든 힘겹게 노력해야 하는 자리이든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진영을 지켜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그렇게 함으로 해서 우리가 빠른 골로, 빠른 길로 하나님 가나안 땅에 도착할 수 있는 우리 거룩한 씨 성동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약합니다. 성령의 힘을 더하여 주시고 중보하고 응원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오늘 드려지는 예물이 있습니다. 그 정성과 깊은 마음을 헤아리시고 소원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정 안에서 무한한 은혜와 평안과 형통이 넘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